슬레이트 야구팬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야구공 이번 영상 진짜 놀라운 소식입니다. 한화의 가을 야구 분위기가 달아오르던 그 순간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한화의 투수 엄상백이 한국 시리즈 명단에서 제외됐습니다. 믿기시나요? 한국야구위원회가 공개한 한화와 LG 트윈스의 한국 시리즈 엔트리, 거기서 엄상백의 이름이 빠졌습니다. 정규 시즌 내내 부진을 이어갔던 그는 결국 가을야구에서도 부진을 털어내지 못했죠. 올 시즌 28경기에서 2승 7패, 평균 자책점 6.58, 팬들 입장에서는 정말 아쉬운 성적이었습니다. 한화는 이번에 투수 한 명을 더 넣고 내야수를 줄였습니다. 김경문 감독은 LG는 공격, 수비, 주루가 탄탄한 팀이라 투수를 늘렸다고 밝혔는데요. 그 말처럼 대신 김종수와 윤산흠이 명단에 포함됐습니다. 엄상백은 플레이오프 명단에는 있었지만 2차전에서 강민호에게 홈런을 맞으며 웃지 못했습니다. 이후 컨디션 회복 여부를 묻는 기자들의 질문에 김경문 감독은 좋은 이야기만 하죠 라며 말을 아꼈었죠. 그때부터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습니다. 결국 PO4, 5차전에 나오지 못했고 이번 한국 시리즈에서도 완전히 제외됐습니다. 한화 팬들에게는 꽤 충격적인 결정이죠. 4년 최대 78억 원의 대형 계약을 맺은 투수가 이런 결과를 맞이하다니 팬들의 반응도 뜨겁습니다. 한편 LG는 투수 14명, 포수 3명, 내야수 7명, 외야수 6명으로 명단을 확정했습니다. 염경엽 감독은 주전 9명이 확실하다며 경기 후반 작전에 강한 이영빈을 포함시켰다고 밝혔습니다. 또 시속 150km 이상의 빠른 공을 던지는 신인 박시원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26일 잠실구장에서 열리는 한국 시리즈 1차전. 한화의 가을 영웅 문동주와 LG 위 외국인 투수 앤더스 톨허스트가 맞붙습니다. 과연 첫 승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여러분은 한화의 엄상백 제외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야구공 반짝임.